오늘은 여러분께 두부조림이 아닌 조림과 볶음 사이지만 그래도 볶음에 가까운 두부버섯 볶음을 준비했습니다. 합쳐도 만원도 안되는 식재료로 온가족이 즐길 수 있는 간단한 가성비 요리이니 한번 해드셔보세요. 두부는 부침용 또는 찌개 겸용으로 준비해주세요. 너무 작게 깍둑 썰면 나중에 뒤집을 때 잘 부서지니 어느 정도 화면에 보시는 정도의 크기로 썰어주시고 키친타올 위에서 물기를 빼주세요. 전분가루 묻혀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더 쫀득하긴 합니다만 수분을 완전히 제거해야 전분가루가 잘 묻고 묻히는 과정이 번거롭기도 할 뿐더러 팬 위에서 두부끼리 잘 들러붙고 하기에 까다롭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버섯을 준비해주세요. 버섯과 두부는 궁합이 좋아서 함께 사용하면 면역력 증진에 좋아 요즘같이 힘든 세상에 면역력 키우기 좋습니다. 또 세포 재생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혹시나 연애세포 죽으신 분들도 참고해보세요. 봄이잖아요. 전 참타리 버섯을 사용했는데 버섯마다 향이 강해서 호불호가 갈립니다. 저는 버섯들 중에 팽이버섯이 제일 괜찮았습니다. 무난하고 대중적인 팽이버섯 추천드립니다. 저는 왜 팽이버섯으로 안 했냐 했었죠. 하지만 유튜브용 비주얼은 아니더라고요. 키친타올에서 두부의 수분을 빼는 동안 대파랑 홍고추 하나 썰어주세요. 대파는 양념에 들어갈 거라 잘게 다져주세요. 자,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까요? 집에서 반찬 만들다 보면 항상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진간장 다섯 큰술, 진간장과 함께하면 더 궁합이 좋은 굴소스 두 큰술, 올리고당이나 물엿 두 큰술, 맛술이나 미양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후추 톡톡 뿌려주세요. 매일 만드는 양념장 호텔 샴푸나 리스통처럼 디스펜서 같은 거 있어서 버튼 누르면 한 큰술씩 나오는 거 누가 개발해줬으면 좋겠어요. 웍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르고 바로 두부를 넣어주세요. 늘 말씀드리지만 웍에 식용유 두르고 가열된 뒤에 두부 넣으면 남아있는 수분 때문에 기름빵 맞습니다. 두부를 튀기듯이 중불에서 노릇노릇하게 겉면이 약간 바삭하게 될 정도로 구워주셔야 나중에 볶을 때 안 부서져요. 색 보이시죠? 요렇게 노랗게 될 때까지 잘 부쳐주세요. 혹시나 부치다가 다 부서지면 순두부라고 우기시고요. 겉면이 잘 익었으면 잠시 기름을 빼기 위해 덜어주시고요. 남아있는 기름에 두부와 궁합이 좋은 버섯을 넣고 삼 분 정도 중불에서 볶아주세요. 그리고 양념장을 넣고 두부도 넣어줍니다. 중불에서 삼 분 정도 더 볶아주시다가 썰어뒀던 홍고추로 색감을 올려주시고요. 참기름과 통깨로 고소함도 올려주세요. 마무리로 조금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 버무리면서 두부 요리로 사행시를 열심히 생각해봤는데 다 재미가 없더라고요. 이제 완성되었습니다. 센스 있는 삼행시 댓글에 올려주시면 보고 반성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